몇 년 전이죠. 삼 년 전에 교통사고 좀 크게 당했습니다. 시신경, 눈 쪽을 좀 크게 다쳤어요. 사실 선생님 얼굴로 잘 보이진 않습니다. 자살시도도 좀 많이 했었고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지만 저희 부모님 연세가 좀 많으세요. 예, 일흔 중반을 이미 넘으셨고 두 번 생각을 잘 못한 거죠. 이기심에. 그냥 내가 힘드니까. 네, 고맙습니다. 아, <laughs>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이고, 오늘 어떤 사례자님이 저에게 찾아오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음, 한데요.
네.
좀 건강이 좀 많이 좀 불편해 보이셔서
예. <laughs> 제가 지금 몸이 좀 불편한 상황이라.
그러면 어, 상담에 앞서서요.
네.
어, 몇 년
생이신지
예.
그리고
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좀 여쭙고 시작할게요.
예.
생이세요? 음, 궁금하실 것 같긴 하신데 제가 지금 어, 대나무로 만든 제 짝대기가 많은 통을 지금 건드리고 있어요.
네. 네.
요 통이 있는데 손 한번 뻗어 주시겠어요? 오른손을?
네.
응.
여기에 있는 통을 해서 두 개만 원하시는 거를 뽑아서 저에게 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래요. 어, 무슨 점괘가 나왔는지 보다는요, 이 말을 먼저 좀 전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. 네가 이 삶을 살고 싶어서 살았더냐, 정하고 싶어서 정하, 정했더냐. 왜 갑자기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원하던 삶이든 원하지 않았던 삶이든 그 삶을 살아나가는데 어찌가 안 힘들 수 있겠더냐. 그래도 여태까지 산, 산다고 고생 많았다. 살아주느라고 수고했다. 음, 이 소리를 저희 할머니가 본인한테 이제 전달을 해드리라고 해서 좀 전달을 해드리는데요. 음, 저한테 찾아오신 게
예.
저는
점괘통에서 뽑았을 때 진로 고민이셨어요.
맞습니다.
응.
진로가 고민이셔서 서른 중반에서 이제 후반을 들어가는 이 나이에 진로가 고민돼서 오셨다라는 경우는 솔직히 잘 없어요.
예. 그렇죠.
거의 극히 드물어요.
<laughs> 예, 맞습니다.
근데
그 전에 앞서서 저희 할머니가 왜 이 말을 하셨는지 어, 사연이 있으시면 저에게 조금만 이야기를 풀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선생님을 찾아온 이유는 제가 원래 하던 일이 있었는데 제가 <laughs> 몇 년 전이죠. 삼 년 전에 교통사고를 좀 크게 당했습니다. 예. 교통사고 크게 당하면서 좀 큰 부상과 좀 사고를 입었는데 뭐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이제 제가 시신경 눈 쪽을 좀 크게 다쳤어요.
아, 그래서 부, 부축을
예.
받아서 아.
<laughs> 예. 지금은 그래서 어, 지금 완전히 다행히 완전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시신경 쪽에 아무래도 좀 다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선생님 얼굴로 잘 보이진 않습니다.
네.
실루엣과 그리고 색깔을 구별하는 것도 이제는 점점 더 힘들어져서. <laughs>
그래서 할머니가 자꾸 고생 많았다, 수고했다 이 소리를 하시는구나. 잠시 잠깐이지만 할머니 말씀을 전할 때
예.
제가
눈을 좀 감았었어요.
예.
감으면서 본인의 과거라면 과거일 것 같아요. 좀 힘든 과거? 음. 어떻게 해서든 살고자 하는 의지를 처음부터 보이셨던 건 아니셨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음, 그래서 이 인생을 어떻게 끝내볼까 무던하게 노력도 많이도 해보시고 발버둥도 쳐보셨대요. 제가, 어, 본인이 도대체 왜 갑자기 진로 고민을 하게 됐는지는 대충은 알 것 같아요. 눈이 안 보이셨으니까.
예.
어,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? 되게 색깔도 좀 많이 보이고 뭔
뭔가 그리는 것도 좀 보이거든요.
아,
어떠한 일을 하셨던 건가요?
디자이너였습니다.
아, 어떤 디자인을 그럼?
패션 쪽에 이제 제가 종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손이나 발이야 시간이 지나면 다 낫는 건데 지금 이제 눈 쪽이 이제 아무래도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하니까 사실상 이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는, 그러니까 저한테는 뭐라고 할까 되게 사형선고 같은 그런 사고가 갑자기 찾아오는 바람에 자살 시도도 좀 많이 했었고요.
아, 네. 음. 음. 음.
<laughs> 그러면 안 되지만.
그래서 지금은 이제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과거가 되셨어요. 그죠?
아.
예.
많이 그래도 극복하고 일어나시려고 무던하게 애쓰셨고 여태까지 버티신다고 조금 고생하시긴 하셨지만, 음, 살아계시니까 제 앞에서 이렇게 상담도 하고 계시는 거겠죠.
예.
어, 근데, 어, 이렇게 사고로 인해서 시신경을 잃고 앞이 안 보이는 불미스러운 사, 어, 병을 좀 얻으셨는데요.
예.
어떤 계기가 있으셔서 이렇게 좀 버티는 힘이 조금 생기셨을까요?
아무래도 저희 부모님, 제 부모님 연세가 좀 많으세요.
아,
지금 이제 일흔 중반을 이미 넘으셨고, 제가 좀 늦둥이로 태어나가지고 또 자식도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.
아, 늦둥이셨구나.
제가 이 사고 전에는 제가 그래도 일을 하면서 제가 뭐 제 밥벌이는 잘하고 살았는데 사고에는 제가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두 분께서 이제 저 하나만 바라보시고 이제 많이 이제 뒷바라지도 해주시고 케어도 해주시고 막 그러셨는데, 제가 그런 마음을 알면 그래서는 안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살 시도도 하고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두 분 생각을 제가 못한 거죠. 이기심에. 그냥 내가 힘드니까 점점 더 나이 들어가시고 이제 힘이 없어지시는데 그래도 제가 두 분께 좀 웃음을 되찾아드려야 되지 않나. 그래서 다시 한번 일어나 보려고 그 선생님을 찾아온 것도 제 사주에 또 다른 직업이 있는지 제가 잘 버틸 수 있는지.
음,
본인이 이게 점을 보러 오는 게 제가 처음이래요. 맞으실까요?
맞습니다. 이런 거를, 이런 점을 볼 생각도 안 하고 살았죠. 저는 일에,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.
그럴 수 있어요. 사람이 현실에 쫓아가고 현실에 쫓기다 보면 본인이 지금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조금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됐든 시각을 잃으시면 손끝으로 뭔가를 세상을 다들 읽으시는 게 있다고 해요. 이걸
점자 네.
점자, 예, 맞습니다.
점자를 이용하셔서 어떠한 다른 디자인을 혹시 해보실 거라는 생각은 해보셨을까요? 왜 시각장애인들은 눈이 안 보인다는 이유로 미술 관람이나 무언가를 본다는 거를 포기해야 될까요?
네.
보이지는 않지만 손끝으로 느끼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, 그리고 내가 봤던 세상은 아 이런 세상이라는 걸 알려주고 어, 그런 거를 디자인을 하면서 본인이 받은 부모님의 은혜가 이거라면요, 어, 이 은혜를 다른 사람한테도 한번 느끼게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오늘 되게
좀 나름 무겁기도 하고
음, 조금 자꾸 눈물이 지어지는
음, 사연이기도 한데요.
세상의 직업은 참 여러 가지라고 해요.
네.
시각을 잃었다고 내가 디자인을 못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저는 디자인을 할 줄 몰라요.
네.
미술 시간에 수행평가 그림 그려서 내라 그러면 쫄라맨 그려서 저는 그게 미술꽝입니다.
네.
어, 그래서 디자인은 뭐 전혀 뭐 저랑은 막 아주 뭐 가장 먼 곳에 있는 저 어딘가에 있는 그런 거긴 하지만요.
본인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음, 많은 걸 보셨고 공부하셨고 그 머릿속에 그 가슴 속에 많은 게 담겨 있어요.
많은
그거를 이제 꺼내시는데 대신 그림이 아니라 지금 본인은 묻어나게 열심히 살고자 배우시는 그 점자를 이용하셔서요.
네.
음, 눈으로 보지 않아도 세상을 손끝으로도 느낄 수 있다라는 걸 세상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 같아요.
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용기를 얻고 갈 줄은 생각을 못했는데 네, 고맙습니다.
예, 제가 드리는 솔루션이 어떻게 좀 현명한 솔루션이었는지 본인 마음에 어떻게 와닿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너무 큰 용기가 됐습니다. 선생님, 정말 진심으로요.
그래도 늘 지금처럼 그 밝은 마음 잊지 마시고 당당하고 꿋꿋하게 제이의 인생 사신다고 생각하시고 제이의 인생을 당당히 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예. 고맙습니다. 선생님.